카니발하이리무진특장 모델이고요. 일반적인 카니발 하이리무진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 특장 모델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3.5 가솔린이랑 1.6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위주로 좀 판매되고 있고요. 9인승 모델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9인승 같은 경우는 이제 부가세 환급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9인승을 타시는 게 더 좋죠. 아무래도 버스 전용차로 타실 수가 있고, 이 검정색 모델 같은 경우 흰색 모델 대비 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1억 981만 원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제 레터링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제 레터링이 블랙이 아니고, 그리고 시트도 보시면은 이제 블랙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 stitching으로 이제 좀 이 모델보다는 이제 골드 스티치보다 훨씬 더 좀 더 고급스러운 걸 느껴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좀 커스텀으로 좀 우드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만족도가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안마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또 굉장히 또 만족스럽죠. 루프에도 보시면 이렇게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. 스크린이 이렇게 앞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요. 그리고 시트 뒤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발받침대라든가, 그리고 이 스크린을 통해서 이제 뭐 통풍 시트, 그리고 이런 기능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이 버튼도 보면 좀 벤츠 버튼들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송풍구도 좀 벤츠 거 사용하고 있고, 이 모델 대비 이제 이 검정색 모델이 훨씬 더 좀 고급스러움을 좀 많이 느껴볼 수가 있어요. 때깔 자체가 아예 다른 걸 좀 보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피커도 좀 고급스럽게 좀 바뀌어 있고요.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접었다 폈다 폴딩도 하실 수가 있고요. 12V 충전 소켓도 들어있고, 이제 전시차 같은 경우에 좀 출고도 바로 되는데, 이제 좀 커스텀 원하시는 분, 여기서 조금 다른 거 원하시는 분들은 그 뭐 하시게 되면 2주 정도 걸리고, 조금 더 길게 걸리면 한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출고하는데, 좀 기다리기 싫으신 분들은 전시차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출고도 좀 바로 되고 기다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전시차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카니발하이리무진 모델 차는 뭐 굉장히 좀 전시장 방문하시면 더 좋고요. 실제로 보면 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직접 와서 한번 보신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